숫염소가 매우 강해지고 힘이 세어졌을 때에 그 큰 뿔이 부러지고 그 자리에 뚜렷하게 보이는 뿔 넷이 하늘 사방으로 뻗으면서 돋아났다. 그 가운데의 하나에서 또 다른 뿔 하나가 작게 돋기 시작하였으나 남쪽과 동쪽과 영광스러운 땅 쪽으로 크게 뻗어나갔다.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강해지더니 그 군대와 별 가운데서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짓밟았다. 그것이 마치 하늘 군대를 주관하시는 분만큼이나 강해진 듯 하더니 그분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마저 없애버리고 그분의 성전도 파괴되었다. 반역 때문에 성도들의 군대와 매일 드리는 제사가 그 뿔에게로 넘어갔다. 그 뿔은 하는 일마다 형통하였고 진리는 땅에 떨어졌다. 다니엘서 8장 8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진리라는 단어가 주는 편안함이 있습니다. 불변하지 않는 가르침, 이치에 어긋나지 않는 참된 길. 그것이 진리이기에 진리가 우리로 바르고 옳은 길을 담보하는 까닭입니다. 그러나 같은 이유로 진리라는 단어는 우리로 얼마든지 맹목적이고 독단적으로 만들 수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진리는 틀릴 수도 잘못될 수도 없는 까닭에 다른 길을 살필 만한 이유와 여백을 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맹목성으로부터 비롯된 여러 아픔과 고난을 보게 됩니다. 누군가의 말로써 진리에 따라 마땅히 밀려나야 하고 진리에 따라 마땅히 부정되어야 하는 존재들이 이 사회에, 이 국가에, 이 세상에 만연합니다. 요한의 복음서에서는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한다는데 어찌된 일인지 때로 누군가의 진리는 아픈 것 같습니다. 누군가의 진리, 진리는 참이니 진리가 잘못된 것은 아닐 텐데 그렇다면 무엇이 문제일까요? 오늘 말씀 본문에는 진리가 땅에 떨어지는 순간이 등장합니다. 다니엘의 환상에 등장한 숫염소가 행한 일이 진리를 땅에 떨어뜨렸습니다. 숫염소가 어떤 일을 행했길래 진리가 땅에 떨어진 것일까요?
다니엘서 8장에서는 7장과 병행되는 환상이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한편으로 8장의 환상은 7장과 연관된 2장에서 왕의 꿈에 등장한 신상 이야기와도 연결이 되는 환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환상 속에서 다니엘은 엘람 지방에 있는 수산성의 을래 강변에 있습니다. 에스겔이 그러했듯 일종의 황홀경 상태에 들어간 듯합니다. 그가 보았던 엘람은 페르시아 왕 고레스에 의해 지배되던 제국의 중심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수산은 곧잘 왕들의 거처로 사용되던 요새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므로 다니엘은 제국의 심장에 가장 은밀한 곳에 환상을 보게 된 것이죠. 세상을 지배하는 힘의 중심에서 보는 환상입니다. 그곳에서 다니엘은 크기가 다른 두 뿔을 가진 숫양 한 마리를 봅니다. 나중에 난 뿔이 먼저 난 뿔보다 더 컸습니다. 이 숫양은 서쪽과 북쪽, 남쪽을 향하여 받으니 어떤 짐승도 그를 당해내지 못합니다. 그때 서쪽에서 두 눈 사이에 두드러진 뿔 하나의 숫염소가 옵니다. 금세 숫염소는 숫양에게 달려들더니 뿔을 꺾고 짓밟습니다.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숫염소가 매우 강해지고 힘이 세어졌을 때 큰 뿔이 부러지고 뿔 넷이 사방으로 뻗으며 돋아납니다. 그리고 그중 하나에서 또 작은 뿔 하나가 돋고 그 작은 뿔은 곧 남쪽과 동쪽과 영광스러운 곳, 곧 팔레스타인 방면으로 크게 뻗어나갑니다. 그 뿔이 제사를 없앱니다. 성전을 파괴합니다. 12절에 이르길 반역에 의해 매일 드리는 제사가 뿔에게로 넘어갑니다. 뿔이 하는 일은 일마다 형통하고 반면 진리는 땅에 떨어졌습니다. 환상 속의 이야기는 20절 이후에 상세하게 해설됩니다. 숫양의 뿔은 메대와 페르시아를, 숫염소의 하나인 뿔은 알렉산더 대왕을, 그리고 하나의 뿔이 꺾이고 난 뒤에 네 뿔은 휘하의 장수 넷이 만든 나라입니다. 네 뿔 중에 돋은 성전을 허물고 제사를 없앤 작은 뿔은 성전을 허물며 제사를 없앤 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25절 말씀에 따르면 그는 만왕의 왕, 곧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 스스로 신이라 부르던 안티오코스 4세 에피파네스이겠습니다.
비록 본문이 명백한 왕의 이름을 기록하지는 않으나 이리 간편하게 또한 명확하게 해석되는 까닭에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착각이 있습니다. 환상의 대상이 특정한 나라를 분명히 가리키는 것으로 보이기에 본문의 예언이 우리와 무관하다는 착각입니다. 그러나 이 짐승과 뿔을 특정한 나라의 고유한 상징으로 기억하는 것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짐승으로부터 볼 수 있는 사인을 알아보는 것입니다. 진리가 땅에 떨어지는 그 시간은 숫염소가 그 뿔을 하늘 사방으로 뻗을 때, 하늘 군대를 주관하시는 분의 자리에 오르려고 할 때, 그리하여 예배가 멈추고 성소가 던져지고 그릇된 예배를 소유하여 왕 중의 왕 하나님에 대하여 스스로 신이 되었을 때였습니다. 진리는 옳고 바른 길입니다. 그러므로 진리는 틀리지도 잘못될 수도 없습니다. 따라서 진리는 오로지 하나님께 속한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함부로 진리를 소유했노라고 여겨서는 안 됩니다. 진리를 소유하는 것은 곧잘 그로 하여금 그의 모든 길이 옳다고 여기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진리를 소유한다면 어느새 하나님의 진리가 아닌 나의 진리를 하나님의 자리에 두기 때문입니다. 진리가 땅에 떨어지는 바로 그 순간은 다름 아닌 진리를 소유하는 순간입니다. 우리는 역사 속에서 진리를 소유한 많은 이들을 보았습니다. 중세 유럽을 휩쓴 커다란 전쟁, 십자군 전쟁은 하나님이 원하신다라는 의미의 구호, 데우스 불트의 함성 속에서 시작되었고요. 카톨릭과 프로테스탄트의 종교 전쟁 또한 진리를 소유한 이들에 의해서 벌어졌습니다. 참 어려운 시절입니다. 저마다 하나님의 진리를 소유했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 광장에 가득 채운 그들의 소리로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이 됩니다. 혐오와 허무의 단어가 예배의 자리를 가득히 채웁니다. 거룩한 성전으로 정결을 애써야 할 이들이 그 속에 허무와 증오만 가득 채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합시다. 하나님의 자리에 함부로 오르는 이들을, 진리를 소유했노라고 말하는 이들을 경계합시다. 우리 진리를 소유하지 않고 진리 되신 그리스도의 길을 함께 찾아갑시다. 이 하루도 나를 발견하고 진리를 고민하며 삶의 예배를 지켜 그리스도인으로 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